미끄럼틀 타볼 거야? 초록 미끄럼틀 이제 탈 수 있어, 혼자서? 초록 미끄럼틀은 여 위에 있지. 계단 더 올라가봐, 앞으로. 아빠가 올려줄게. 저 계단 더 올라가면 있지? 계단 올라가 봐봐. 여기 이쪽을 형아랑 타니까 지원이도 탈 수 있지? 안 무섭지? 재밌어? 아, 여기지? 초록 미끄럼틀 있는데 타볼까? 오, 형아는 막 밑에서 올라온다. 지원이도 올라가봐. 형아 따라서 가봐. 사다리 타고 올라가봐. 우와, 형아들이 많이 왔다. 지원이 슉 내려가봐. 어, 괜찮아, 지원이? 안 무서웠어? 엄마가 불렀어. 지원이 불렀어. 어, 엄마 또 불렀다. 들어가 보자. 엄마가 불렀어. 어디서 불렀지? 어디서 불렀지? 엄마다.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? 여기 가면 엄마가 있을 거야. 가볼까? 응.